사실 바로 신경주사를 요하는 목 통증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너무 반복적으로 지속되거나 팔이 저리다거나 혹시 등에 뻗치는 이런 방사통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거는 목 디스크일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목허리의 목 들고 허리 펴주는 닥터리 이영주 원장입니다. 오늘부터 운동해야지, S라인 몸매 만들어야지, 멋진 몸매 만들어야지 하고 헬스장 끊어가지고 열심히 운동하고 나서 그 다음날 일어났더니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힘들었던 적 있으신가요? 혹은 오늘 일이 너무 많아서 야근한다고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시다가 그 다음날 일어났더니 목이 뻣뻣해서 하루 종일 힘들었던 적 있으신가요? 목에 좋다고 해서 베개를 바꿨더니 그 다음날 일어났더니 오히려 더 목이 아파서 힘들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났더니 갑자기 목이 너무 뻣뻣해서 돌릴 수가 없다 하고 많이 내원해 주시는데요. 이거 목 디스크 아니야? 응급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실 수도 있고, 혹은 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중요한 회의가 있는데, 수업이 있는데 빠질 수 없는데 어떡하면 좋지? 하고 고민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을 돌릴 수 없이 뻣뻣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응급조치법과 목 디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려운 거 없이 쉽게 집에서나 직장에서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는 달달한 꿀팁들이 가득하니깐요. 이 영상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 영상이나 블로그 글 찾아보시지 마시고 이 응급조치법으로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목 디스크와 목 염좌를 구분해야 됩니다. 우리 목은 이렇게 뼈가 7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뼈 7개의 목뼈 사이에 디스크라는 이 말랑말랑한 젤리 같은 탄성체가 있는데요. 이게 목을 받쳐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과도한 압력이나 이렇게 반복적인 충격, 예를 들면 부정확한 자세도 그 반복적인 충격에 해당되겠죠. 그거에 의해서 디스크가 손상을 당하게 되면 여기서 염증 물질을 뿜뿜 뿜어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디스크와 가장 인접해 있는 노란색, 요게 신경인데요. 이 신경에 자극을 주게 돼서 신경 통증을 발생하게 됩니다. 이게 목 통증뿐만 아니라 어깨통증, 그리고 우리 등 통증, 견갑골 사이라고 하죠. 등 통증뿐만 아니라 두통까지도 유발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이 통증을 심해지면은 신경병증이라는 것까지 오게 되는데요. 팔이나 목에 근력이 약화된다든지 감각이 마비된다든지 하게 되면은 신경병증까지 갈 수 있는 좀 위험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목 염좌는 좀 다릅니다. 목 염좌는 우리가 항상 이렇게 목을 지지하고 있는 게 우리 목이죠. 이 목이 계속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근육이 피로해지게 되고 그 근육에 붙어있는 인대도 피로해지게 됩니다. 그게 바로 목 통증인 목 염좌라고 부릅니다. 목 염좌는 빠르게 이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고 염증만 딱 줄여주게 된다면 목 디스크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바로 제때에 조치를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목 디스크 같지는 않고 목 염좌 같다 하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 세 가지 방법만 딱 2분만 따라 하시면 목 통증을 바로 사라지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목 근육 마사지랑 스트레칭을 따라 해 보십시오. 첫 번째, 여기 목 뒤에서부터 나오는 흉쇄 유돌근이라는 게 여기 쇄골뼈에 달라붙습니다. 여기요. 여기를 이렇게 마사지 해 보십시오. 뻐근한 쪽을 천천히 지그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양쪽 번갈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귀 뒤에서부터 쇄골 앞에까지 천천히 이렇게 30초씩 근육을 따라가면서 천천히 제가 만져주겠다 이런 마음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 뒤에 승모근도 있지요? 여기도 천천히 스스로 풀어주십시오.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번갈아가며 승모근 풀어주십시오. 두 번째는 스트레칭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손부터 열중샷 자세로 해주세요. 손을 머리를 반대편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팔은 대신에 여기는 수평이 되도록 몸이랑 수평이 되도록 해주신 상태에서 살짝 옆으로 수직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이것도 최대한 스트레칭 되는 데까지 이완을 시켜주시면서 30초간 유지할게요. 네, 좋습니다. 반대편도 따라해 주세요. 이제 이쪽 손을 열중샷 차례로 하고 이쪽 손을 대고 요렇게 스트레칭 30초간 이완시켜 주세요. 천천히 내려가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주시면 지금 요 옆에 목 근육, 승모근부터 시작돼서 옆에 지지하는 목 근육까지 다 풀어집니다.
이제 세 번째 스트레칭입니다. 세 번째 스트레칭은 우리 목 뒤에 뼈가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제 손으로 받쳐줍니다. 뒷부분을. 그러고 이 팔은 최대한 몸에서 바깥으로 수평으로 벌려줍니다. 그러고 나서 손을 역시 마찬가지로 정중앙 부분에 대면서 목을 최대한 밑으로 바라봐 줍니다. 이렇게 하면 목의 뒷근육이 이완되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30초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왼쪽 목 딱 튀어나온 여기가 사실은 목뼈 7번 부위예요. 딱 만져지는 부위가 거기를 딱 잡아주시고 바깥으로 뻗어주시고 손을 밑으로, 고개를 밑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목 옆에 근육까지도 같이 풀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30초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만 마사지 여러분들 하실 때나 스트레칭 하실 때 주의할 점은 너무 이렇게 뼈를 뚝뚝뚝 거리면서 소리 내면서 마사지 받거나 스트레칭 하지는 마세요. 그렇게 되면은 목에 과도한 압력이 걸려서 자칫 위험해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방법은요. 집에서 갑자기 이렇게 목이 너무 뻣뻣하다 하실 때는 집에 있는 비상약을 한번 찾아보세요. 진통제가 있을 거고 진통소염제가 있을 겁니다. 진통제는 타이레놀 같은 성분이고요. 진통소염제라는 거는 성분면을 보시면 이부프로펜 혹은 나프록센이라고 적혀 있는 게 있을 텐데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감기약입니다. 그 감기약 성분도 좋으니까요. 그 약이랑 타이레놀 이렇게 두 가지 다른 종류입니다. 그거를 두 가지를 같이 드십시오. 아침 저녁으로 드시는 게 맞는데 너무 아프다 하면 하루에 3번까지도 가능하니까요. 그렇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너무 아프다 할 때는 핫팩보다는 냉찜질이 좋습니다. 집에 보시면 이런 아이스팩 많으시죠? 이거 얼렸다가 바로 피부에 대면은 피부가 냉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이런 간단한 얇은 수건, 너무 두꺼운 거 말고요. 그거를 이렇게 말아 주셔가지고 목에 한 20분간 대주시고 한 2시간마다 20분 되는 걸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집에 혹시 보조기 같은 게 있으면 목 보조기 쓰셔도 좋습니다. 목 보호대는 사실은 우리 목에 과도하게 근육이 수축하지 않도록 하는 거라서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서 좀 유지하시는 것도 제 생각엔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것도 너무 오래 사용하지 마시고 일주일 이상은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바로 병원 가서 이거 신경주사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스테로이드 주사 이런 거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걱정 많이 하실 텐데요. 사실 집에서 이렇게 2, 3일 정도 따라 해보시고 호전되지 않거나 나는 그래도 그냥 빨리 낫고 싶다 하시면 병원으로 가셔서 간단하게 물리치료만 받아도 집에서 혼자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가까운 곳에 가셔서 전문의랑 상담을 해보시고 나의 목이 어떤지 직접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실 바로 신경주사를 요하는 목 통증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너무 반복적으로 지속되거나 팔이 저리다거나 혹시 등에 뻗치는 이런 방사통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거는 목 디스크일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영상 촬영도 해보시고 그에 맞는 약과 그에 맞는 주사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다만 여기서 집에서 해봤을 때도 점차 이게 심해진다거나 팔 힘이 혹여 빠진다거나 하면은 정말 응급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요. 너무 참는 게 답은 아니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목뿐만 아니라 이렇게 가슴까지 좀 뻗치는 듯한 통증, 가슴이 쪼여온다는 통증은 심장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꼭 심장내과 전문의랑 상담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명이 들린다던거나 구토 같이 유발된다거나 아니면 두통이 너무 심해서 힘들다거나 하면은 신경과 전문의 혹은 이비인후과 전문의랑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집에서 간단히 내 목이 뻣뻣해졌을 때 내 목을 지키는 법에 대한 응급조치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유용하셨나요? 그렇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평소 바른 자세, 바른 생활 습관을 가지는 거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